일본에서 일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른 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일을 하고 싶거나 이민이나 비즈니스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일본 취업과 직장 문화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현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일본이 깔끔하고 정돈된 나라라는 인상만으로 진로를 결정하기엔 리스크가 큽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는 단순한 팁이 아니라 일본에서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정보입니다. 첫 번째, 일본의 노동감독 시스템은 매우 엄격합니다. 노동자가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판단하면 정부기관은 즉시 기업을 조사하고 제재할 수 있습니다. 해고나 급여 문제, 근무 환경 등에서 정해진 절차를 지키지 않으면 법적 책임이 뒤따릅니다. 예를 들어 무단 결석이 있었다 해도 이를 근거로 곧바로 해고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조치입니다. 정해진 예고 절차와 보상 규정이 있고 이를 무시하면 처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일본 기업은 정규직 고용을 꺼리게 되고 자연스럽게 계약직 중심의 채용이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노동자에게는 정규직 전환의 문턱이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채용 여부만이 아니라 고용 형태와 지속 가능성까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이와 관련해 한 사례를 보면 일본 중소기업에서 일하던 외국인 근로자가 해고 통보를 받은 후 노동청에 이를 제기했고 해당 기업은 절차 위반으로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이후 외국인 채용을 중단하고 외주로 전환한 사례도 있었죠. 일본에서 해고는 단순한 인사권 행사가 아닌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을 만큼 민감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로는 일본의 직장 문화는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합니다. 정해진 업무를 정확히 수행했는가 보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성실하게 임했는가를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업무가 일찍 끝나더라도 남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다시 일을 반복하거나 의미 없는 문서를 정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하는 사람이 오히려 눈치를 보게 되고 조직 내에서 튀는 행동으로 평가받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팀 단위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개인이 독립적으로 일하기보다는 주변과 호흡을 맞추는 방식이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이런 문화에 익숙하지 않으면 피로감이 크고 업무 만족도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관련된 일본식 회의 문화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회의는 결론을 내리는 자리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의견을 공유하는 자리로 여겨집니다. 의사결정은 그 이후 별도의 회의나 간부 라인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한국처럼 빠른 피드백과 결정 속도를 기대하면 실망하게 됩니다. 외국인이 보기엔 비효율적이지만 일본인에게는 그것이 팀워크와 절차의 상징입니다. 어, 세 번째는 일본어 실력은 생존 필수 조건입니다. 단순히 회화가 가능하다는 수준으로 부족합니다. 특히 업무상의 보고, 제안, 회의, 고객 응대, 문서 작성 등에서 요구되는 비즈니스 일본어는 매우 높은 수준을 요구합니다. 존댓말, 표현 방식, 간접적 커뮤니케이션까지 모두 신경 써야 하며 표현 실수 하나로 신뢰를 잃는 경우가 생깁니다. 일본은 언어를 단순한 도구가 아닌 관계의 수단으로 보기 때문에 언어에 대한 이해가 깊지 않으면 조직 내에서 역할을 수행하는 데 큰 제약이 생깁니다. 더불어 일본의 문화는 명확한 표현보다 돌려 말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예를 들어 생각해 보겠습니다는 실제로는 거절일 수도 있고 검토하겠습니다는 진행 의사가 없음을 의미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 차이를 파악하지 못하면 대화의 의미를 오해하거나 반대로 상대방의 신뢰를 잃는 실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일본 기업의 승진 구조는 여전히 연공서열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오랜 시간의 근속과 연령이 승진의 주요 기준이 됩니다. 능력 있는 젊은 인재라도 나이나 경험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요 프로젝트에서 배제되거나 승진이 지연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는 외국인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며 일본 사회 내에서 나이나 계급 중심의 위계 질서가 여전히 강하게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때문에 역량 기반의 커리어 성장을 기대했던 이들에게는 커다란 좌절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의 한 대기업에서 삼 년간 성과를 인정받아온 외국인 직원이 있었지만 입사 십 년차가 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부서장 직책을 다른 일본인에게 넘겨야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실력보다는 관행과 연륜이 앞서는 구조, 개인의 성장을 제한하고 불필요한 소모를 낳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일본 조직에는 암묵적인 규칙이 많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모든 것이 규정과 문서로 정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눈치와 분위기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말로 하진 않아도 알아야 할 것, 정하지 않아도 지켜야 할 룰이 존재하며 이를 모르면 조직 내에서 이질적인 존재로 취급될 수 있습니다. 팀 내 회식, 인사, 상하 관계 등에서 이런 암묵적 규칙이 특히 강하게 나타나며 한국보다 더 강한 사회적 압박이 동반됩니다. 그 예로는 상사가 퇴근하지 않으며 직원도 자리를 뜨지 않는 관행이 대표적입니다. 출퇴근 시간은 자유롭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집단 행동이 강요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 것이죠. 이는 문서로 규정된 바는 아니지만 현장에서 지켜지지 않으면 불이익이 따를 수 있는 일종의 조용한 규칙입니다. 이 다섯 가지 정보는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일본에서의 취업과 생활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조언입니다. 일본은 분명 매력적인 나라지만 철저한 준비 없이 뛰어들 경우 예상치 못한 장벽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일자리를 찾는 것을 넘어서 그 사회의 구조와 문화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나를 어떻게 잘 적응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진지한 고민에 이 정보들이 실질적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는 일본에도 이런 회사 있다는 것을 미리 인지해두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